그러면 여기 보면 분수 크기를 할 때 비교할 때 아까 뭘 한다 그랬지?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게? 가장 기본이 되는 게 통분이었잖아. 통분은 뭐 하냐면 분모를 같게 한다는 의미의 통분인데, 통분이라는 것은 분모만 같이 할 이유가 없잖아. 분자를 같이 해도 돼요. 근데 여기서 보면 예를, 예를 들어서 오분의 이와 칠분의 삼의 크기를 비교하라 그러면은 통분을 해서 삼십오분의 십사, 십오 하니까 칠분의 삼이 크다는 거잖아. 근데 예를 들어 이만큼만 나왔다 해봐요. 이거 통분을 하려면 어떡하지? 백삼십칠에다가 구십칠을 곱해야 되잖아. 짜증나잖아. 그럴 때는 어떻게 해? 크기만 비교, 크기만 비교한다면은 여기 분자를 똑같이 만드는 거야. 분자를 똑같이 만들면 여기다는 이를 곱하면 되고 여기는 삼만 곱하니까 백삼십칠 곱하기 구십칠 하는 것보다 백삼십칠 곱하기 이가 쉽잖아. 그치? 여기는 구십칠 곱하기 백삼십칠보다는 구십칠 곱하기 삼이 더 쉽잖아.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위에다가 요렇게 하면은 엄청나게 복잡해요. 이거 계산해봐. 이거, 이거, 이거 어느 세월 이거 하다 보면 우리의 목표 사라져버리지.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어떻게 해야 된다고? 여기에서 여기다는 이를 곱하고 여기는 삼을 곱하면은 이렇게 계산이 금방 나오잖아. 분자가 같아요. 그럼 분모가 작은 수가 큰 수가 되는 거지. 비교할 때만 그런다고. 아까, 아까 그 크기 비교할 때 나왔었잖아. 그래서 분자의 크기를 같게 하는 것을 통분자라고 그래요. 하여 분자의 크기가 같을 때는 분모가 작은 분수가 더 큰 수가 되기 때문에 분수를 비교할 때는 꼭 통분 분모를 또 똑같이 해야 된다는 건 없어요. 그럼 또 이런 경우도 있어요. 분모 분자가 똑같이 크게 만약에 백이십삼분의 백이십이가 큰지 백이십사분의 백이십삼이 큰지 모르겠다 그러면 또 어떡하냐 이거. 그럴 때는 다음엔 또 하는 방법이 이건 일에서 빼가지고 계산해요 또 이거. 또 이거 너무 어려우니까. 그래서 그 두 수를 비교하는 방법은 통분만, 분모만 똑같이 하는 방법이 있는 게 아니라고. 분자를 똑같이 쉬운 방법을 택하는 거야. 그러니까 분자를 똑같이 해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말할 때 일에서 빼서 해도 되고 막 그런 거라고. 여기는 이제 확률이 또 올라가면 돼. 이거 너무 또 어려우니까. 그래서 어떤 공부를 할 때 꼭 그 한 가지만 있는 게 아니고 쉽게 하는 방법들이 많아요. 근데 그런 게 영재원 같은 데 시험이 많이 나오지. 응? 그러면 여기, 여기 보면 음. 여기 보자. 어, 두 분수의 크기를 비교하라. 이거 짜증나잖아. 이거 백구십칠에다 백삼십오를 곱하라 그러면 물론 계산기로 하면 될 텐데 계산기 못 쓰게 하잖아. 그럼 어떻게 한다고? 여기가 삼이고 여기가 이니까 어떻게?
육.
여기다가 이를 곱하고 여기다가 삼을 곱하면은 이를 곱하면 금방 할, 뭐야? 삼백구십사분의 육. 삼을 곱하 삼, 오, 백삼십오, 삼, 오, 십오, 백오, 사백오. 그러면 어, 육분의 사백오가 되므로 어떻게 크다? 위에 똑같을 때는 작은 수가 큰 수니까 이렇게 크니까 여기 크다는 얘기지. 이게 더 훨씬 쉽잖아. 음, 이게 어떤 수를 비교할 때 꼭 통분을 하는데 숫자 크게 해놓고 하면 기분 나쁠 때는 어, 짝, 어, 쉽게 하는 방법을 연구를 하라는 거야. 자, 알았습니까?